한 번 더 돌려줘. 자, 완전 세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바로 팽이를 접어볼 거예요. 먼저 이 빨간색과 흰색이 섞인 몸체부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양쪽을 이렇게 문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문접기를 하는데 양쪽만 접어주시고 윗부분이랑 아랫부분은 누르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생기죠. 자, 이 뾰족한 부분을 양쪽으로 잡아당겨 줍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한 겹만 넘겨서 접어주세요. 한 겹만 요 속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벌리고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그대로 눌러주면은 자, 여기가 작은 사각주머니가 돼요. 자, 다른 쪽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자, 요 사각주머니 안쪽을 이렇게 해서 보는 게 편하겠죠? 자, 요 선이 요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요. 여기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시고요. 다시 펼쳐서 자, 이 부분에 속을 이렇게 벌려서 그대로 올려 접어줍니다. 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올려 접어주면은 어때요? 우리 학접기 할 때 많이 하던 그런 모양이 됐어요, 여기가.
안쪽에 요거 한 겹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최대한 넓게 벌려서 접어주세요. 두 번째, 손잡이 받침대. 이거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팽이 몸체에다가 먼저 끼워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군데를 이렇게 집어넣고 쏙 집어넣어서 그대로 살살살 눌러줍니다. 자, 요 부분이 여기 노란 색깔 안쪽에 요 안에 쏙 들어가도록 해주세요. 자, 일단은 기본적인 삼각주머니처럼 생겼는데요. 작죠? 그리고 좀 단단해요. 손잡이입니다. 아까 접었던 팽이 몸체에다가 끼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
멋진 팽이가 완성됐습니다. 한번 돌려볼게요.